실손보험 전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실손보험을 지금 판매하고 있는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의 전환입니다.
기존의 실손보험의 보험료가 너무 오르니 보장폭이 줄어들더라도 보험료가 저렴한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의 바꾸는 업무입니다. 구실손보험과 표준화된 실손보험을 가입한 고객의 경우 가입 시기로 보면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 가입한 고객으로 실비보장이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보장하는 실비보험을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판매 중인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 가입하는 것입니다.
과거 실손보험은 보장금액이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보장해주다 보니 상품 개발 당시 예측하지 못했던 과잉진료, 의료 쇼핑이라는 두 가지 문제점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의료비 지출은 커질 대로 커지고 국가적으로는 국민건강보험료 누수 현상이 커지고 보험회사에서는 막대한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보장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지만 보험료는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본인 부담 금액이 있다 보니 불필요한 진료를 받지 않거나 병의원에서도 진료비를 필요 이상으로 안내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어떻게 바뀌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입원 의료비의 경우 급여, 비급여 부분 관계없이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보장을 해주었는데 급여 부분은 팔십 퍼센트 보장, 비급여 부분은 칠십 퍼센트 보장으로 자기 부담 금액이 늘어납니다. 통원 의료비의 경우 자기 부담이 적었는데 자기 부담액이 일만 원에서 삼만 원 혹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동안 구분 없이 보장했던 것 중 도수치료주사료 엠알아이, 엠알에이를 별도 특약으로 신설하여 자기 부담 삼만 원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를 공제하고 칠십 퍼센트를 보장해주며 일 년 단위 총 금액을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으로 제한합니다.
둘째, 보험료 할인 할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존 실손보험은 개인별 보험금 청구와 무관하게 전체 가입자에게 동일하게 적용하였으나 변경된 실손보험의 경우 비급여 부분 의료비 이용 실적에 따라 보험료를 차등적으로 할인 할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사 세대 실손보험 전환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향후 나에게 언제 어떠한 질병이 발생할지 아무도 모른다는 전제로 실익을 따져본다면 자기부담 금액 이상으로 보험료를 절약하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유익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또한 개개인에 따라 생각이 다르겠지요.
물론 기존에 가입해둔 보험에서 기본계약, 사망보장, 암진단금, 골절진단 등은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실손보험 특약만 삭제하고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가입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커다란 변화는 보장 비율 자기부담액이 늘어나고 보험료가 급격히 내려간다는 점입니다. 각자의 환경이 다르니 상담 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